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있었던 확통 이십구 번과 삼십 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 수학물들이기 모의고사 수능 킬러 문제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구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두 이산 확률 변수 x, y가 있는데 x는 이제 값을 일, 삼, 오, 칠, 구 갖고 확률은 A, B, C, B, A가 되고 합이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확률 변수 y도 일, 삼, 오, 칠, 구인데 어, 확률은 A 더하기 이십분의 일, B 십 빼기 십분의 일, B A 더하기 이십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제 키포인트는 뭐냐면 이 오를 기준으로 이게 좌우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좌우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평균은 x도 오가 되겠고 y도 오가 되겠죠. 좌우 대칭일 땐 평균이 가운데 값이 평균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이게 키포인트가 되겠고, x의 평균, 분, x의 분산이 오분의 삼십일일 때 y의 분산에다 십을 곱한 값이, 십을 곱한 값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x, 이제 x는 오 대칭이니까 평균은 오라는 거 알겠죠. 그럼 분산이, 분산이 오분의 삼십일이라겠죠. 그래서 분산을 구하면 x의 분산은 어떻게 구하죠? 요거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한 다음에 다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평균 오의 제곱을 뺀 게 분산이 되겠죠. 그래서 어, 제곱값의 평-, 이게 제곱의 평균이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평균이 오죠. 오의 제곱이 오분의 삼십일이다 해서 이렇게 되겠고, 요거 일 에이랑 팔십일 에이니까 팔십이 에이가 되겠고, 어, 구 비랑, 어, 사십구 비니까 오십, 오십팔 비가 되겠고 이십오 씨가 되겠죠. 이게 이십오 더하기 오분의 삼십일이 되겠고, 여기서 그치겠고, 그 다음에 y도, y는 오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평균이 오가 되겠죠. y의 평균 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y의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제곱의 평균을 구하면은, 어, 일의 제곱 확률, 삼의 제곱 확률, 오의 제곱 확률, 칠의 제곱 확률, 구의 제곱 확률을 곱한, 곱한 게 이게 일단 제곱의 평균이 되겠죠. 제곱의 평균이 요 계산하면 A의 계수가 팔십이 에이가 되겠고, B의 계수가 오십팔 비가 되겠고, C의 계수가 이십오 씨가 되겠고, 숫자 계산한 게 이제, 어, 여기 이십분의 일 있고, 여기, 여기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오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여기 숫자 팔십일 있죠. 팔십. 이십분의 팔십일 있죠. 이십분의 팔십일이 있겠고, 이렇게 계산한 게 이렇게 되겠고, 어, 요거 이제 정리하면 이십, 팔십이 에이, 오십팔 비, 이십오 씨는 그대로 쓰고, 요거 계산한 게 오분의 팔이 되겠고, 그 다음에 아까 요 값이 얼마나 했죠? X. 요 값이 이십오 더하기 오와 삼, 오분의 삼십일이라 했죠. 요 값이, 어, 이십오 더하기 오와 삼십, 오분의 삼십일이 되겠고, 더하기 오분의 팔이 되니까 이십오와 어, 요거 두 개 더한 게 오분의 삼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y제곱의 평균이 되겠고, 분산을 구하면 이제 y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빼니까 평균은 x도 오고 y도 오였죠. 아까 대칭이었으니까 오 대칭이었으니까 둘 다 평균이 오가 되니까 여기서 오의 제곱 이십오를 빼면 되겠죠. 여기서 이십오를 빼면 되니까 캔슬 되니까 오분의 삼십구가 답이 되겠죠. 구하고자 하는 건 뭐죠? 십 곱하기, 어, 브이와이니까 여기다 십 배 하면은, 어, 칠십팔이 답이 되겠죠. 자, 삼십 번 문제 들어갈까요? 네 명의 학생 A, B, C, D에게 같은 종류의 사인펜 열네 개를, 어, 나눠주는데, 어, 각 학생에게 한 개 이상의 사인펜을 받도록 하고, 각 학생이 받는 사인펜의 개수가 아홉 개 이하고 적어도 한 학생은 짝수개의 사인펜을 받아야겠죠. 그러면은, 어, 사인펜 열네 개가 짝수개니까 짝수개를 받으려면 두 명이 짝수개 받고 두 명은 홀수개 받거나 아니면 네 명 다 짝수개 받아야겠죠. 짝수개. 이 합이, 합이 짝수가 돼야 되니까 짝수가 두 개 있거나 네 개 있거나 짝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짝수가 없으면 전부 다 홀수여도, 어, 열네 개 나올 수가 있는데 적어도 한 학생이 짝수개를 받아야 된다 했으니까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다는 걸 알겠죠. 그래서 먼저, 어, 짝수개 두 명, 홀수개 두 명의 경우로 하면은 먼저 짝수개 두 명 받을 두 명을 선택하는 방법이 사 씨 투 여섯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짝수개 받을 애랑 홀수개 받을 애를 정한 게 여섯 가지고, 이제 사인펜의 개수를 이제 짝수개는 요만큼씩 준다 하고 홀수개는 요렇게 준다 할게요. 근데 이제 빵개는 안 된, A가 영부터 되겠죠. A가 영부터 되겠고 영, 일, 이, 삼까지 되겠죠. 사는 왜 안 되냐면, 어, 지금 한 학생이 받을 수 있는 게 아홉 개 이하니까 사가 되면 열 개가 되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삼까지가 가능하고 A는 삼까지가 가능하고 B도, 어, 삼까지가 가능하겠죠. 영, 일, 이, 삼이 되겠고, 홀수개 받는 애들은 영부터 어, 사까지 가능하겠죠. 아홉 개까지, 아홉 개까지 가능하니까 씨디는 사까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씨디는 영, 일, 이, 삼, 사가 가능하겠고, 이거 네 개 싹 다 더한 게 열네 개가 돼야겠죠. 그 다음에 숫자가 이가 있고 이가 있고 일이 있고 일이 있으니까 육이 되겠죠. 육을 빼면 얼마가 되죠? 육을 빼면은 팔이 되겠죠. 팔이 되는데 그게 이에이, 이비, 이씨, 이디니까 이로 나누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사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이제 A, B, C, D는 음아닌 정수니까 음아닌 정수의 개수는, 어, 사 에이치 사가 되니까 칠 씨 사가 되고, 이 칠 씨 사는 칠 씨 삼이랑 같죠. 칠 씨 삼은 얼마죠? 칠 씨 삼은 칠육오 삼이일이니까 밑에가 육이니까 이거 캔슬 시켜버리면 삼십오 개가 되겠죠. 삼십오 개인데 지금 씨디는 사까지 가도 상관없는데 에이비는 삼까지밖에 못 가죠. 그래서 사 빵빵빵이랑 빵 사 빵빵 요거 두 개는 안 되겠죠. 사 빵빵빵이랑 빵 사 빵빵 안 되니까 요 두 개 빼야겠죠. 빼니까 삼십삼 가지가 되겠고, 그래서, 어, 짝수개 이제 짝수개 받을 애랑 홀수개 받을 애가 정해졌을 때 삼십오 가지니까 정하는 방법이 여섯 가지가 있었으니까 총 개수는 삼십삼 곱하기 육 해서 백구십팔 가지가 되겠죠. 이제, 어, 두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되죠? 이거 오타인데 두 번째 경우는, 어, 짝수개가 네 명이 되겠죠. 짝수개가 네 명이 되니까, 어, 짝수개 받을 사인펜의 개수를 이, 어, A가 이, A 더하기 일, B가 이, B 더하기 일, C가 이, C 더하기 일, D가 이, D 더하기 일 개 받는 다음에 이게 다 짝수개가 되겠죠. 짝수개가 되겠고, 이, 그리고 이제 아홉 개 이하로 받아야 되니까 영부터 몇 가지 가능하죠. 영부터 삼까지 가능하겠죠. 사는 이제 십이 되니까 안 되겠고, 영부터 삼까지 가능하겠고, 싹 다 더한 게 열네 개가 되겠고, 숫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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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으니까 어, 팔을 빼면 되겠죠. 팔 빼면 육이 되는데 그게 이 에이, 이 비, 이 씨, 이 디가 육이 되니까 어, 이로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C가 삼이 되겠고, 이거는 이제 삼까지 가능하니까 모든 음아닌 정수가 다 가능하겠죠. 그래서 모든 음아닌 정수 해의 개수가 사 에이치 삼이 되겠고, 요거는 육 씨 삼이 되겠고, 요 육 씨 삼 얼마죠? 육, 오, 사, 삼, 이, 일이니까 육 지워버리면 이십 개가 되겠죠. 이십 개가 되니까 어, 답은 경우 일에서 백구십팔 개 나왔고 경우 이에서 이십 개 나왔으니까 답은 이백십팔 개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어, 여러분의, 어, 확통을 정복하는 은혜의 역사, 그래서 수능도 정복하고 대학도 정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